끝났습니다. 네.
아, 예비군 가기 전날.
에이.
<laughs> 예비군 가기 전날 어떠신가요, 기분이? <laughs>
할만한. 왜?
봄에 예비군 가시는 느낌으로.
<laughs> 나 좋은데?
<laughs> 예. 어, 손 잡아줄겠네. 손 잡았어. <laughs> 저희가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보냈던 영상 찍고 있어.
뭐라고?
서로 뭐 썼는지 안 보여줬었거든요. 자기 왜 내가, 내가 한 거 왜 리뷰 안 해줘?
자기 근데 자기 뭐, 뭐 망했다고 적었고.
뭐? 빨리 씻어.
있어. 왜 이 좀만 더 입고 이렇게 너무 졌나 봐. 이렇게 안 좋은 거.
귀여워, 근데 우리 지금. 자기야. 이거 내가 자기 아침에 카레 해주려고 사왔어.
진짜? 내일?
씻어. 누나가 다 할게. 영우의 마지막 만찬.
마지막이라니.
맛있겠죠?
나는 나도 왜
치킨, 아니 치킨이래. 저 뭐야, 축구를 기다리면서 하트 페어링을 보면서 저희는 밥을 먹을 겁니다. 뭐라고?
이게 행복이야.
이게 행복이야.
귀염둥이도 있고.
귀염둥이는 오렌지 뺏어 먹다가. <laughs> 창현?
혼자 하는 게 아니야.
어, 창현이.
그렇게 너무 신경 안 쓰고 편하게 했으면 좋겠다고 창현 씨를 얘기할 때 나왔잖아요.
아, 나 앞접시.
그 얘기는 무의식 중에 약간 창원 씨를 생각하고
본인을 우재가 조금 진지하게 보는 그때 상황이 좀
나와.
지원 씨예요.
궁금한데. 아, 그러니까요. 네.
뭐가 하늘이랑?
아, 어떻게 될까?
아니 우재가 원래 지원 좋아했잖아.
음.
오늘 요리
저희가 원래 가던 쭈꾸미 집이 오늘 재료 다 떨어졌다 해가지고 시켰어요.
미역국 진짜 맛있겠다.
맞아. 똑같은 데야 근데 방금 먹는
김치도 다 맛있는 거 있어.
응.
똑같이.
국간장, 국간장 저기
응.
어때?
컴퓨터 밑에 보면 여기 바로 있어.
포항의 손맛은 어떤지
우리 다 넣어야 되나?
<laughs>
난 탈출할 거야.
내심 걱정했다고.
메뉴가 그런 걸 어떡하냐.
계속 다시 해볼게.
뭐해?
지금 약간 자세가 좀 진짜 진짜 건강하지 않은 자세인 거 알지?
뭔 건강한 전자세가 어딨어?
목 디스크.
<laughs> 전자파.
전자파 배 위에 팔 올리고.
모르겠고.
이게 목주름 생긴다고.
음.
<laughs> 그럼 보여?
음.
어, 차라리 그게 낫겠다.
들어줘.
내가 왜 들어줘? 난 이거 봐야 돼.
나도 봐야 돼.
아, 영어 있다는 건 쳐다보는데?
어, 어떡해. 나는 재현 우재파.
전 목소리가 좀 쳐다보네.
네, 예비군 가는 <laughs> 심정은 어떠신가요?
나 빨리 내일 일찍 나가야 되는데.
네, 그리고 인생 네컷 사진.
안 돼, 우리 오늘 약속한 게 있잖아.
저 네컷 사진 약간 이번에
<laughs> 자기, 나 다시 돌아오고 야식 계속 먹으니까 살 좀 찐 거 같은데? <laughs> 아니, 보여줄까?
I knew sooner or later it would come,
지금 영호는 자고 있고 일찍 가야 돼서 아침밥을 만들 겁니다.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right like a kiss in July? Will it chill down my bones? Will it cold like the snow? And I look at my window to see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지금은 물이 좀 많은데 졸으면 될 거예요. 쭈꾸미도 하고 있습니다.
People passing by in the street will be smiling at me, 'cause they already know what is it like being in love.
여기 언니가 자꾸 뭘 받아 먹으려고 있고요. 아!
The sky starts to roll up its clouds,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now.
우와. 안 일어나?
The windows will open and sing.
내가 왜 가야 돼?
Birds that are spreading their wings. So every night I stare at the moon, just to check if she's still looking blue. Don't know who you are yet, you seem a bit
뭐해? 입이 안 써져.
누가 사줘?
hard to get, but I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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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니, 이거 뭐?
know you're out there. I just wait for the day where.
짜잔. 아침.
아, 너 먹었어? 아니지?
영상에 다 찍혔을 거 아니야.
확인 들어갑니다. 야, 너 형이 뭐 형이랑 간접 키스 하고 싶은 거야? 약을 잘 먹을게. 고마워. 이건 알지? 이건 알지?
물 깨세요? 밥 먹음, 고기도 먹음, 당근도 먹음. 아, 뭐야. <laughs> 형아, 형아 군복 입었어. <laughs> 역시 비율은 쩌시네요. 내가 뛰어가.
갔다 올게.
<laughs> 잘가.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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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렇게 말투 떨어져. 응. 누나랑 산책하고 있는 거야. 누나랑 걸음 맞춰. 언니, 가자.
The sky is open, it's clouds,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형아 갔어. 형아 갔어. 가자.
Windows will open and sing like birds that are spreading, that are spreading their wings.